광복 칠십 년 기념 경축행사가 진행됐습니다. 광복 칠십 년을 되새기며 국민이 함께하는 다양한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황 총리가 취업준비 현장을 찾아 청년들을 격려했습니다. 청년 고용은 노동개혁에 달렸다며 적극 추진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황 총리가 사대악 근절 대책회의를 개최했습니다. 현장에서의 철저한 점검과 강력한 조치를 당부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을지연습이 진행됐습니다. 국가 비상사태 대비를 위한 전방위적 훈련이 실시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프라임뉴스 이원철입니다. 해마다 광복절은 우리에게 의미가 큰 날이지만 올해는 광복 칠십 년이라는 의미가 더욱 깊은 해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뜻깊은 날을 맞아 서울 곳곳에서 다채롭고 풍성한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광복 칠십 년을 맞아 서울 광장과 광화문 광장 등 곳곳에서 광복절 기념 경축 행사가 열렸습니다. 독립유공자, 파독 근로자, 사회 각계 대표 등이 참석한 중앙경축식, 성악가 및 국민합창단이 함께하는 경축음악회 등 광복 칠십 년의 의미를 되새기고 국민이 함께하는 축제의 장이 펼쳐졌습니다. 경축음악회에 참석한 황 총리는 함께 부르는 노래가 광복 칠십 년의 영광을 넘어 새로운 미래를 여는 큰 울림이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에스엔에스를 통해 경축 행사에 참여한 소감을 남기는 등 국민과의 소통을 이어갔습니다. 하반기 공채 시즌을 맞아 취업 준비생들의 열기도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황 총리가 대학교를 방문해 취업 준비 중인 청년들을 격려했습니다. 황교안 국무총리가 서울의 한 대학을 방문해 취업준비 대학생, 기업 대표 등과 청년 고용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황 총리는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해 경제 활성화와 함께 노동시장 개혁이 필요한 상황임을 강조하고 노동계가 노사정 대화에 조속히 참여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청년 고용은 노동개혁에 달려있다. 이런 판단을 하고 노동개혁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시라도 늦출 수 없는 과제라고 생각하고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황 총리는 칠월부터 시작한 청년 취업 아카데미 인문계 특화 과정 교육 현장을 방문해 취업 준비에 여념이 없는 대학생들의 노고를 격려했습니다. 최근 교내 성폭력 사건으로 학부모는 물론 국민들의 우려가 큰 상황인데요. 이제 학교 내 성폭력을 은폐하는 경우 파면까지 징계가 가능해졌습니다.
황교안 총리가 사대악 근절 대책회의를 개최했습니다. 특히 최근 문제가 되고 있는 학교 내 성폭력 문제에 대한 대책을 철저히 검토하고 정책의 실효성을 높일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서입니다. 성폭력 근절 방지 대책의 주요 내용은 실질적 교육을 통한 철저한 사전 예방, 신속하고 엄정한 처리와 재발 방지 추진, 가해자들에 대한 철저한 처벌 등입니다.
실제로 현장에서 잘 집행되고 있는지 보다 철저히 점검하고 정책의 실효성을 높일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야 하겠습니다. 국민이 체감할 수 있도록 확고한 원칙을 가지고 추진해야 합니다.
또한 성폭력 사건은 심각한 사회적 범죄라며 미온적으로 처리하는 관리 책임자에 대한 처벌 등의 조치를 강화하는 등 관계부처에서 적극적으로 노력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매년 국가 비상사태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기 위한 정부 차원의 종합적 훈련이 진행되는데요. 이 을지연습이 올해도 실시됐습니다. 을지연습은 비상시 신속하고 효과적인 국민생활 안정, 정부 기능 유지, 군사작전 지원 등 정부 차원에서 종합적으로 비상대비 업무를 수행하는 훈련입니다. 특히 올해는 행정기관 전시전환 절차 등의 훈련과 함께 사이버 공격과 생물 테러 등 새로운 형태의 도발 양상에 대응하기 위한 범정부 차원의 연습이 병행됐습니다. 이천십오 년 을지연습은 십칠 일부터 이십 일까지 사 일간 행정기관 및 주요 민간업체 등 사천여 기관과 사십팔만여 명의 참여로 진행됐습니다. 광복 칠십 년, 대한민국은 성장과 발전이라는 위대한 여정을 담아왔는데요. 이 성장과 발전은 하루아침이 아닌 소중한 경험과 노력으로 채워간 하루하루가 모여 이룬 게 아닐까 싶습니다. 앞으로 국민 여러분과 함께할 새로운 도약도 소중하고 의미 있는 시간으로 채워가길 바라며 프라임뉴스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